자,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공성전 무기 만들기 지금 이벤트가 카페에서 진행 중이죠. 예. 저도 한번 해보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검을 만들어야 되잖아요? 검을 만들어야 되는데 참 요게 검 만들기가 <laughs> 좀 많이 어렵거든 사실. 그래가지고 잘 될 수 있을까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사실 망치를 만들고 싶어요. 망치. 컨셉이 망치를 한번 제작을 해보고 싶어요. 뭔가 느낌이. 그래서 망치도 어떤 망치냐면 좀 길다란 망치, 좀 길다란 해머 형식으로다가 해서 약간 그 리그 오브 레전드의 챔피언으로 비유를 하자면 포피가 있죠. 포피. 그 다음에 여기에 약간 좀 원형의 구체를 달아주면 좀 멋있겠죠. 원래 그거 알지? 검의 끝에는 원래 그 이상한 보석 같은 거 하나 달아줘야 돼. 그럼. 월드 에딧이요? 지금 이 서버에는 등록 안 해놨는데 WorldEdit 넣고 올 걸 그랬나? WorldEdit 없으면 진짜 힘듭니다. 그렇게 겁주시면은 저 겁납니다. 예? 저 겁나요. <laughs> 넣고 오겠습니다. Copy, rotate 90. 그 다음에 여기쯤에서 paste 해주면은, 아, 거꾸로 됐군요. 그렇지, 이렇게 돼야지. 죄송한데 치킨처럼 생겼습니다. 걱정 마세요. 저는 그런 것에 전혀 굴하지 않는 사람이에요. 여러분들이 뭐 같다 뭐 같다 그러시는데, 저는 그런 것에 전혀 연연하고 흔들리지 않습니다. 저는 저만의 그거를 만들면 되거든요. 여기도 한 줄 이렇게 딱 해주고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, 예, 여기서부터 이제 망치야. 여기서부터 이제 망치인데, 망치 한번 사각형을 일단 만들어 볼게요. 좌우 대칭이 맞아야 되거든? 대칭. 워크샵은 건축을 못해도 그라데이션만 잘하면 이쁩니다. 그라데이션이 힘든 거 아니겠어요? 좀 말을 좀 쉽게 하시네. <laughs> 그라데이션이 제일 힘든 거잖아요. 너무 무거워 보입니다. 괜찮아요. 토르도 이런 거 들고 다녔거든요.
자, 그 다음에 이 망치를 좀 색칠을 해줘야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게 명암을 주는 게 있어요. 명암, 미백도구 요런 거라든지, 그 다음에 광범위하게 색칠을 하기 위해서 롤을 고목나무 느낌을 주기 위해서 한번 요런 색깔을 한번 줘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이게 색감은 저도 잘 못 봤거든요. 예, 그 점 이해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뾰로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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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시고, 자, 이제 노란색으로 요렇게 띠를 둘러줄 거예요. 이렇게 해주고요. 여기에는 무슨 구슬을 둘 거냐면 파란색 구슬을 달아주려고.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여기에 이렇게 벌써 이게 손잡이 부분은 완성이 됐어요. 예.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, 일단은 이 망치의 색깔을 약간 좀 은색으로, 요런 은색으로 할 건데요. 자, 좀 잘 만드는데 나? 나 좀 잘 만들어잉? 어잉? 그냥 뭔가 생각하는 그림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조금 이게 수월하네요. 자, 이제 망치의 틀이 완성이 됐어요. 망치의 틀은 완성이 됐는데 뭘 할 거냐면 여기에 한 겹을 씌워줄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페이스. 내가 근데 색칠을 할 줄 몰라. 그래서 문제야. 여기에 노란색으로 좀 멋있어 보이게 빛나는, 이 망치는 빛나는 태양의 국가에서 만들어졌다 라는 느낌으로, 태양에서 뭔가 만들었다 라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약간 이제 명암을 줘야죠. 명암을 주는데 여기는 이런 색깔로 명암을 주면 아, 나 이거 근데 명암 줄 줄을 몰라. <laughs> 아, 나 명암 줄 줄을 모르는데. 뭔가 느낌 있는데? 어?
그냥 망치가 좀 짙은 색이 더 나을 것 같기도 하다. 망치를 아예 이 색으로 하려고요. 이 색이 오히려 더 이쁜데? 너무 밝으니까 망치 같지가 않고 약간 좀 콘크리트 같다 해야 되나? 노이즈를 약간 줄까? 오, 이러니까 뭔가 좀 더 사실적 같지 않아요? 야, 만능술사 노이즈인데? 아니, 내가 이거 너무 잘해버리면 이거 내가 만든 무기를 진짜 내가 쓸 수도 있겠는데? 아, 이거 미치겠네. 걱정 마세요. 카페에는 금손이 많습니다. 진짜 꼭 그렇게 나한테 그렇게 막, 어? 아, 진짜 사람 이상해 정말. 내가 그냥 헛된 꿈도 못 꾸게끔 그냥 걱정 마세요. 님 건 안 당첨됨 수고연. 바로 이렇게 때려버리니 내가 어떻게 이걸 살릴 수 있겠냐고. 이거 당첨 안 되면 제 컨텐츠에 씁니다. <laughs> 당첨 안 되면 제 컨텐츠에 쓸 거예요. 됐다. 자, 한번 뽑아볼게요. 괜찮은 것 같은데? 괜찮지 않나? 괜찮은데? 느낌 있는데? 괜찮은데? 나쁘지 않은데? 오케이! 이 정도면 됐다. 자, 첫 번째 작. 이름명, 작품명, 작품명. 작품명은 빛나는 제국의 망치. 이케아 망치라뇨. 두 번째는 또 검이에요. 검으로 할 건데 이제 파란 거 만들었으니까 이제 빨간 거. 빨간 거 한번 만들 때 됐거든. 이번엔 다이소인가요? 하여튼 그냥 뭐만 만들면 그냥 다이소에 그냥 뭐, 어우, 정말 꼴보기 싫어. 한 겹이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한 겹을 벌려야 돼. 약간 이런 식으로 휘었으면 좋겠어. 슈 이렇게. 거의 끝자락에 닿았는데 이거 약간 뭔가 문제가 있어. 우리 학교 애들이 점심시간에 숟가락 휘어놓는데 그거 같습니다. 꼭꼭꼭꼭꼭꼭꼭꼭 그냥 어? 사람이 뭐만 만들면 그거 가지고 그냥 뭐 같다 뭐 같다 하면서 자기들끼리 깔깔대려고 그냥 꼭꼭꼭꼭꼭꼭꼭꼭 뭐라 하는 애들 있어 진짜로. 애매하다? 애매헌디? 야, 이거 검 만들기 무진장 힘드네.
뭔가 바나나 김치검으로 만드실래요? 조용히 하세요 진짜. 욕합니다 저. 아, 들어오자마자 이건 어이인데? 진짜 어이가 없어 진짜로. 넵콩님 활 만들고 있습니다. 딱대! 너 일로와! 룰룰 죽였다. 애매한디? 뭔가 애매한디? 이거 그냥 직선형 검으로 만들게요. 예술이었는데 아쉽? 너네 진짜 야! 까치산! 3번 출구! 다 나와 씨. 아니야, 다시 만들자. 오, 이번엔 느낌 있다.
와우.
아, 손잡이랑 깔맞춤이야. 어쩌라고! 아, 이 색깔이 아니잖아. 훈아, 아니야! 아니라고! 냉장고에 넣은 바나나 김치. 개소리 하고 있네. 냉장고에 바나나 김치를 왜 넣어! 장난 안 치고 바나나 김치 같음? 너 밴. 너 진짜 밴. 뭐야 이 먹다만 핫도그는? 개노잼 밴. 이거다. 아니, 이렇게 해가지고 그라데이션이 진화한다. 이거 만들면 공성전에서 쓸 수 있냐고요? 뽑아줘야 쓰죠. 오케이. 아, 됐다. 모르겠다. 안 할란다 이제. 아, 모르겠다. 안 할란다. 자, 카페 글쓰기용. 자, 빛나는 제국의 망치 찰칵? 어디서 주워온 검? 찰칵? 오케이, 됐고요. 일단 카페 올리는 것까지 할게요. 이 망치는 제국이 몰락하기 전 제작된 엄청난 망치이다. 간지포 어디선가 주워온 검. 어디선가 주워왔다.
힘들어. 이렇게 검 만들기 그리고 망치 만들기 두 가지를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심심하면은 가끔 만들러 올게요. 뭐 검 만들고 이거 망치 만들고 이거 재밌네. 재밌네.